파워포인트에 잘 쓰고 계시지만 좋은 기능들이 너무 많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하나를 가져왔어요. 여기에 혹시 책을 쓰실 때요, 뒷배경 때문에 이거 따기 할 때 굉장히 어려움 많죠. 포토샵에서 이거 오려내기 하기가 굉장히 쉽지 않거든요. 근데 어느 정도까지는요, 사진을 올리는 순간 마우스를 클릭하면 상단에 배경 제거가 나와요. 그래서 배경 제거만 눌러주면 잘 보십시오. 꽃만 남고 나머지는 다 떨어져요. 배경 제거 누르면 예. 이 정도는 아주 쉬워요. 그러면 단색을 놓고 책을 어떻게 돼요? 좀 고급스럽게 만들 수도 있죠? 네.
아.
그 다음 이걸 이제 오늘 영상 만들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화면 볼까요? 여기에 슬라이드 쇼가 있어요. 슬라이드 쇼에 여기 슬라이드 쇼 녹화 있어요? 없어요? 파워포인트에서 즉시 만드는 겁니다. 슬라이드 쇼 밑에 보면 슬라이드 쇼 녹화가 있어요. 이거 누르면 처음부터 녹음 시작할 거냐? 오케이. 지금부터 녹음되고 있는 거예요. 자, 수국에서 뒷배경 제거하는 것을 오늘 강의했습니다. 우리 학생들 다음 주에 이 수국에 대해서 공부할 거니까요. 수국에 대해서 많은 질문 가지고 오십시오. 예, 오늘 다음 주 수업에 대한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났어요. 그럼 파워포인트에서도 영상을 만들 수 있어요? 없어요? 이 영상 어디에 올리자고요?
유튜브.
유튜브. 그리고 어디에 보내자고요?
클래스.
말씀하세요. 어디에 보내자고요?
클래스.
클래스룸. 예. 단 파워포인트의 문제점은요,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이게 조금 답답하시면 파워포인트 슬라이드 쇼에서 뭘로 하면 돼요? 오캠에서 그냥 찍어버리라고요. 이해되시죠? 예, 오캠은 즉시 엔딩하는 순간 인코딩이 끝나니까요. 자, 파워포인트도 다 만들어졌으면 어떻게 저장하면 될까요? 파일에서요. 파워포인트 영상입니다. 파워포인트에서 여기에 저장 보내기, 그 다음에 비디오 만들기, 그리고 비디오 만들기, 이러면 끝나는 거예요. 네. 저장 보내기, 비디오 만들기, 비디오 만들기 누르면 이게 영상으로 만들어져서 유튜브에 직접 올릴 수 있어요? 없어요? 올릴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2010이고요.
2013은 기가 막힌 게 하나 있어요. 교수자의 얼굴을 노출할 수가 있어요. 근데 얼굴을 10분 내내 있으면 애들이 싫어해요. 그러니까 사실이에요. 얘들이 싫어해요. 인트로 할 때만 하고요. 중간에 돌발 퀴즈 넣고 마지막에 엔딩 정도만 하면 얘들이 좋아하지. 끝내 교수가 있으면 굉장히 싫어해요. 예. 2013 버전에서 좋은 것은요. 이게 자, 2013 버전을 정품을 가지고 계시면요. 오피스 믹스라고 하는 사이트를 가서 다운로드 받으면요. 여기 상단에 저 믹스가 add-in이 됐죠. 메뉴가요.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원래 2010 버전에는 믹스라고 하는 메뉴가 없어요. 근데 정품을 가지고 계시면 오피스 믹스 사이트 가서 다운로드 받으면 자동 2010의 상단에 믹스라고 하는 메뉴가 add-in이 된다 이거죠. Add-on이. 예, 이해되시죠? 이걸로 녹화하면 굉장히 좋아요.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 믹스를 눌러주면요. 자, 믹스 눌러주면 밑에가 뭐가 다 메뉴가 많이 나오죠? 그래요, 안 그래요? 굉장히 좋은 게 많이 나와요. 아까 슬라이드쇼 녹화에서 없던 믹스에서 좋은 메뉴들이 많이 나오는데 우측에 제일 좌측에 뭐가 있죠? 슬라이드 레코딩을 눌러주면요. 네. 전자칠판이 떠 있어요. 여기에 no camera를 저의 FaceTime으로 돌려주면 저의 얼굴이 노출이 돼요, 안 돼요? 지금 저 얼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아, 그래도 답변 좀 해주시고 그러니까. 저 얼굴 있죠?
네.
자, 여기에 이제 전자칠판 가지고요. 자, 좌측에 레코드. 자, 안녕하십니까? 신종우 교수인데요. 자, 오늘 이 꽃에 대해서 하는데요. 다음 주 이 꽃에 대해서 우리 한번 재밌게 한번 해봅시다. 예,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근데 한계가 뭐예요? 어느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데 얘가 마음대로 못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만 넣었다가 빠지라는 얘기예요. 근데 여기서 막 됐나 안 됐나 프리뷰로 한번 볼 수 있어요. 굳이 고급스럽게 돈 안 들여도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우리 학생들하고 수업의 소통인데요. 이게 문제 없다면 저장하고 어디로 올리면 돼요? 유튜브. 예, 오피스 2010에 믹스를 얘기했고요. 학교 계정을 가지고 계시면 오피스 365의 2016 버전을 무료로 쓸 수 있습니다. 오피스 365. 여기는 클라우드 기반이에요. 자, 오피스 365. 너무나 좋은 게요. 지금까지 2010과 2013 버전은 발표 자료를 가지고 다녀야 돼요. 근데 교수님들 많이 경험해 보시지 않았나요? 수업 들어가 보면 앞에 교수님이 USB를 놓고 나가신 거예요. 예, 참 안 볼 것도 많이 있더라고요. 이제는 URL을 가지고 다니는 세상이 아닌 클라우드의 컴퓨팅이죠. 예. 여기 가보면 특히 다 있는데요. 좋은 게 뭐가 있을까요? 원드라이브도 있어요. 여기에 클라우드 많이 줘요, 용량이. 저는 수업 자료, 아까 엑셀 같은 자료 다 여기다 clouding 해놔요. 왜? 교육부에 감사 나올 때 디지털 자료에 대해서 아직 교육부 관료들이 신뢰를 못 하거든요. 그래서 다 여기다 혹시나 clouding 다 해놓습니다. 예. 나머지 파워포인트 다 있어요, 없어요? 학교 계정 ac.kr에 학교 이메일 계정만 가지고 계시면 오피스 365 사이트에 가서 그냥 설치하면 99,000원짜리를 클라우드에서 놓고 쓴다고 하는 거예요. 굉장히 좋습니다. 99,000원이요. 여러분 박수로 이렇게 좀. 예, 굉장히 좋죠? 자, 그러면 이제 파워포인트는 우리 애들이 발표의 문서로 좋아할까요, 안 할까요? 여쭤보는 겁니다. 제가 오늘 교수님들을 모시고 파워포인트 띄워놓고 얘기한다면 지루해요, 안 지루해요? 이제 파워포인트 그만 써야 됩니다. 얘들 앞에서는. 파워포인트가 진짜 좋은데요. 얘들 수업에서는 이제 그만 써야 돼요. 얘들 재우는 거거든요. 슬라이드 딱 켜놓으면 몇 장, 오케이. 이제 이러지 말고요. 뭔가 문서도 좀 flash하게. 자, 이제 그쪽으로 모시고 갑니다. 프레지도 쓰지 마시고요. 프레지도 너무 정신없어요, 이제. 파워포인트와 프레지의 중간에 flash한 좀 뭐가 있어요. 이미지 프레젠테이션이 있어요.
이미지 프레젠테이션. 여태까지 우리는 문서를 만들 때요, 본 내용보다도 꾸미는 데 시간을 너무 많이 쏟았어요. 이거 그만하자고요. 이 이미지 프레젠테이션 사이트는요, 이미 전문가들이 1000개의 템플릿을 다 만들어 놨어요. 가서 내 문서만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굳이 뒷배경 꾸미고 뭐 씌워주고 이거 그만하라고요. 그리고 학생들 프레젠테이션 문서 가르칠 때요, 파워포인트보다 이걸 먼저 하라 하세요. 얘들이 너무 잘해. 이걸로 재미있게 익히면서 차근차근 연결하면 좋아합니다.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여기에 좋은 게 뭐가 있을까요? 딱 이거 하나 있습니다. 너무나 좋은 것 중에요. 여기도 인터넷 기반이에요. 근데 너무나 빅 뉴스가 하나 있어요. 뭐가 있죠, 교수님들? 여기에 가지고 계시는 PPT 자료를 올리면 이미지 프레젠테이션이 된다고 합니다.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예. 그러면 지금 가지고 계시는 PPT 자료를 새 학기에 이미지로 좀 변환해서 좀 생동감 있게 강의해 보시면 어떨까요? 네.
좋아요.
한번 볼까요? 근데요, 너무 인색해요, 우리 교수님.
처음 좋은 학생이에요.
칭찬해. 예. 자, 한번 볼게요. PPT 한번 보겠습니다. 너무 간단해요. PPT 하면 뭐만 하라면 되는 거예요. PPT 누르니까 파워포인트 파일 불러와라. 불러오고 나서 뭐예요? 여기에 맞는 템플릿 선택해라. 선택했어요? 그럼 변환돼요. 그 다음에 뭐 하면 돼요? 프레젠테이션. 이래도 파워포인트 쓰시겠어요? 그만 쓰세요, 파워포인트. 아까워서 썼는데요. 새롭게 좀 변환해서 쓰자고요. 예, 애들한테 좀 좋아하게끔. 그러면 실제 생성하는 걸 한번 볼까요? 직접 만들려면 그 다음에 여기에 가면 my라고 가면 여태 제가 만들어 놓은 게 다 있어요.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볼까요? 제가 경기 꿈의 대학 수업을 계속 몇 년째 하고 있는데요. 이번 2019년도 1학기에는 4차 산업혁명 시대 1인 미디어 크리에이터와 3D 프린팅. 저 반은 넘쳐요, 얘들한테. 이것도 학교의 홍보 전략으로는 굉장히 좋습니다. 고등학교 홍보할 것이 아니고요. 학생들이 대학에 와서 직접 교수의 만남이 학교의